어? 카드 하나 어디 갔지? 아 맞다, 아까 린이 빌려줬지? 아니 린이는 빌려주면은 돌려주질 않아요. 아니, 너 용돈 카드는 어디 갔는데?
용돈 카드?
어. 잃어버려서 엄마 빌려간 거잖아, 엄마 거.
혹시 침대 옆으로 빠진 거 아닐까?
침대 밑에 봐도 뭐 없는 거 같은데, 떨어진 게 있나?
아, 진짜 집에서 잃어버렸는데?
내 생각엔 아닌 거 같은데. 어? 카드 하나 어디 갔지? 아 맞다, 아까 린이 빌려줬지? 아니 린이는 빌려주면은 돌려주질 않아요. 쓰면 바로바로 갖다 줘야지. 린아, 학원에서 잠바 가져왔어? 거기 엄마 카드 들어있지?
어, 맞아, 맞아. 내 잠바 어디다 뒀지?
옷장에 없는 거야? 어머, 또 여기서 잠바를 찾아 갖고 온 지 얼마 됐다고. 린아 저기 있는 거 같아, 옷걸이에.
아, 그렇네. 여기 있네. 여기 있다!
엄마 카드 썼어?
아니, 아니, 아직 안 썼어.
아니 안 쓸 건데 왜 가져가?
요즘에 딱히 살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썼어.
그래?
응.
아니, 너 용돈 카드는 어디 갔는데?
용돈 카드?
어. 잃어버려서 엄마 빌려간 거잖아, 엄마 거.
아니, 근데 용돈 카드가 내가 분명 집에서 없어진 것 같거든?
응. 어.
근데 안 보여.
집에서 잃어버린 거 맞아?
내가 평소에 지갑 안 쓰잖아.
어.
그래서 이렇게 주머니 같은데 카드 넣어 다녔는데?
그게 잃어버리라고 갖고 다닌 거야, 카드를.
맞아.
어. 나 그러니까 지갑을 갖고 다녀.
아니, 근데 난 지갑도 관리 잘 못하겠어. 이게 습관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지갑을 가지고 다니는 게, 어,
어, 그 카드보다 지갑 관리가 쉬워. 카드 한 장 한 장 거야. 방에 있나 좀 찾아봐, 리나.
아, 그래. 어, 주머니.
야, 거기 그렇게 찾으면 나오냐, 그거? 한, 한 달 동안 입지도 않은 옷인데 있겠니, 거기?
아, 혹시나 하고.
삼월 달에 입었던 옷인데?
어, 뭐 있다.
주머니에다 쓰레기 좀 그만 넣어, 진짜.
아니, 다 먹은 거네, 이거는.
그러니까 쓰레기.
음.
거기 있을 리가 없지.
아니, 없네.
그걸 추울 때 입었던 건데, 다.
그치. 아무래도 좀 최근에 입은 것 중에 있겠지?
응. 여기다 뭐 숨겨놓은 거야, 이거? 야, 이거 도서관에 반납하랬지, 내가. 왜 안 하고 여기 숨겨놔? 아니, 여기 서랍 밑에 먼지 구덩이인데 <laughs> 여기다 왜 책을 넣어놓은 거야, 진짜.
아니, 어떻게, 어, 보여, 엄마, 이거.
다 보여, 저기 앉아있으면. 여기 또 있어. 역사책, 이거 친구 거야?
응? 뭐, 이거 일 학년, 일 학년 건데, 이거? 아니, 근데 기출문제 지금 내가 더 숨겨놨는데. 와, 역사책은 이건 나도 기억 못했는데?
야, 숨기려면 제대로 숨겨, 임마. 진짜.
아니면 어디 있지?
아, 벌써 코 간지러워. 저 어디 있는지도 모르면서 저 당당함, 저.
어? 이거 최근에 입은 적 있는데 여기 주머니 검사를 안 해본 것 같아.
야, 그거 빨래줄에서 엄마가 오늘 갖다 놓은 거야.
혹시? 일단 없고.
전혀 없지.
혹시 왼쪽에? 아, 여기도 없네.
최근에 린이 단골 설렁탕집에 갔더니 설렁탕집 사장님이 주시더라고요. 학생 전에 두고 간 거 이어폰 <laughs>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용돈 카드도 그 체크카드 잃어버린 지 좀 며칠 됐거든요. 계속 못 찾아서 이거 제 카드 빌려갔었고.
음. 그리고 학원 문제집 있던 가방도 잃어버리고.
또 있어? 어. 그거 찾았나?
물론 찾긴 찾았지만, 음.
어. 그걸 막 집에 갖고 왔다고 우기는 거예요. 그 보조 가방을. 근데 결국 학교에 있었어요.
네, 영상에 있습니다, 그거는.
저 잠바도 학원에 두고 왔는데 며칠 만에 가져온 거예요. <laughs> 도대체. 늙어요, 늙어.
죄송합니다.
나한테 해야지 화면에서 왜 해.
죄송합니다.
서랍에 뭐 없어? 어, 리나 이거 카드.
어? 이거 내가 옛날에 쓰던 거잖아.
어, 핫팩 때문에 우글우글해져서 결제 안 되는 거.
그러니까 제가 주머니에 이거랑 핫팩이랑 같이 넣어놔서 지금 카드가 이렇게 쭈글쭈글해졌어요.
응. 응. 근데 이 위에 칸에는 없니? 여기 체인지 마스크하고 쓱 랜더스 마스크.
거기 내가 전에 살펴봤는데 없었던 것 같은데.
이거 뭐야? I love so much 카드?
응. 내가 나중에 엄마 아빠한테 편지 쓰려고 사놨지.
어, 뭐야. 똑같은 거 두 장을? 야, 여기 지갑도 있네. 이거 안 쓴 거.
응. 근데 이 지갑을 잘 안 쓰게 되더라고.
어. 그래? 주머니에 넣으면 불편해?
응, 일단 카드가 이- 어?
그래, 어.
돈 넣어놨었다. 왔다.
아, 이거 내가 가지고 내가 찾잖아. 내가 가질게.
아니요. 내 지갑에 있던 거잖아.
<laughs> 야, 내가 찾, 이거 네 지갑 아니잖아.
아, 내 지갑이야 이거.
음, 뭐 주머니에 쓱 넣으면 되겠구만. 왜 안 갖고 다니나 몰라. 아니, 리니는 지난번에도 가방 학교에서 가져왔다고 가져왔다고 그러더니 결국 학교에 있었거든요. 카드도 딴 데서 안 갖고 와놓고 집에서 찾는다고 이러는 거 아닐까요? 엄마가 이, 보기에는 잃어버린 지 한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데?
엄마, 왠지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어, 내가 여기 넣어둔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?
거기도 넣었었겠지. 외출할 때 주는 이러니까.
아니네. 나는 옷에 있을 가능성이 제일 크다고 봤는데 옷에 없는 것 같아.
그렇다고 네가 옷이 되게 많은 것도 아닌데.
아니면은 혹시 가방에 있는 거 아니야? 가방은 이제 방학해가지고 안에 들어있는 게 없는데
힘이 없을 것 같은데.
그래도 지금
너 평소에 그런 앞주머니 잘 쓰지도 않잖아.
아, 뺐어, 앞주머니.
아무것도 없는데.
혹시 여기 있는 거 아니야?
이런 카드 같은 조그만 물건 갖고 다닐 때는 내가 어디다 꼭 넣어놔야지 정한 다음에 그 자리에다 꼭 놔야 돼.
응, 그래서 지갑을 가지고 다녀야 하는데 오늘부터는 내가 지갑 꼭 가지고 다녀야겠다.
음.
혹시 학원 가방 있나?
리는 왠지 지갑을 사주면 지갑을 잃어버릴 것 같고요. 크로스백을 들고 나면 왠지 그 두고 올 것 같아요. 지갑도 예쁘고 좋은 것도 많은데 비싼 거 못 사주겠어요. 잃어버릴까 봐.
어, 내가 지금 봤는데 텅 비었어.
학원 가방에? 그러니까 학원 문제집을 다 책꽂이에 꽂아놨더만.
응. 이 영수증밖에 없고.
쓰레기만 넣어놨어 또.
음. 아, 진짜 카드 어디 간 거지? 혹시 침대 옆으로 빠진 거 아닐까?
침대 밑에 봐도 뭐 없는 것 같은데 떨어진 길이나.
아니 근데 여기 틈으로 떨어지면 진짜 못 찾긴 해.
틈에 떨어진 바닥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. 침대 밑에 아무것도 없더라.
아니 이 매트리스와 이 겉에 사이에 들어갈 수 있어. 카드는 얇으니까 어디든 들어갈 수 있는 거지. 어?
왜? 뭐 있어? 응.
여기 안에 옷걸이가 있어.
그러니까 옷걸이도 그 사이로 떨어지지 카드도 바닥으로 떨어지지 사이로.
아.
옷걸이 쓰고 또 침대에다 던져놔가지고 그, 그 옆으로 떨어졌겠지. 거기 뭐 있다고?
아, 지금 찾을 만한 곳은 다 찾아보고 있어. 지금 카드 찾아야지 엄마 어디든.
뒤에 하트 불 들어오는 건 뭐야?
이거 하트불이 아니라 다이아몬드야.
다이아몬드라고? 그거 샀어?
응. 아니 내가 학교에서 만든 거야. 어때? 이뻐?
아, 불이 그렇게 들어오는 거구나.
응. 지문이 좀 묻긴 했는데 닦아야 돼.
많이 묻었네, 지금.
어. 음.
야, 거기는 찾아야지 보이니 아무것도 없는 깨끗한 책상이구만.
그치.
음, 엄마 이거 내가 그린 거다.
그러니까 생각보다 잘 그렸네.
카드가 없어질 만한 데가 없는데 진짜 어디로 사라진 거지? 이런 데 있을 수도 있는데.
야, 그런 데 있으면 네가 그 사이 못 발견했을 리가 없어.
아니, 여기가 내 손이 가장 자주 가는 곳이어서.
그러니까 그런 데 있으면 이미 며칠 전에 발견했다니까. 아, 진짜 잊어버린 거면 빨리 분실신고해야 되는데 누가 쓰면 어떡해.
그래, 나 체크카드라서 환불도 못 하잖아.
집에서 잃어버린 거 맞나요?
아, 진짜 집에서 잃어버렸는데?
내 생각엔 아닌 것 같은데.
나는 분명히 카드를 가져왔어.
응, 응,
카드를 밖에 어디 두거나 그럴, 그럴 일이 전혀 없거든.
응. 어디 이렇게 공차 같은 데 앉다가 이렇게 주머니에서 틱 떨어졌는데 모를 수도 있고.
그런 경험이 한 번도 없어. 봐봐. 봐봐, 이 바지 주머니가 얼마나 깊은데.
앉을 때 이렇게 다리를 올리면은 구부러지면서 일로 이렇게 막 뚝 떨어지기도 한단 말이야.
어. 아, 그래?
응. 너 편의점에서 쓰고 막 편의점 봉지 같은 데 그냥 과자랑 막 담아두고 그런 거 아니야?
나는 결제하고 항상 주머니에 넣는 습관이 있거든?
그놈의 주머니 진짜.
어쨌든 막 다른 봉투나 내 거가 아닌 거에 넣지 않는다 라는 거지.
응. 응. 빨리 카드 분실신고해라. 여러분, 여러분은 물건 관리 잘 하시고요. 물건은 사용하고 꼭 제자리에 두시기 바랍니다.
재발급하고 오겠습니다.
네, 여러분은 물건 관리 진짜 잘 하시고요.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.